45년 은행원이 사기범 털어버린 썰. 어느 날 78세 김할아버지 휴대폰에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고객님, 우호은행 보안팀입니다. 고객님 계좌에서 이상거래가 감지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말에 당황하죠. 하지만 이 할아버지는 달랐습니다. 45년간 은행에서 근무한 진짜 은행원 출신이었거든요.
지금 즉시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알려주셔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속으로 생각했죠.
이 새끼가 지금 나한테?
하지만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직원분 성함이랑 사번 좀 알려주시겠어요?
사기범은 당황하며 얼버무립니다.
그리고 우리 은행 내부 시스템 이름이 뭔지 아세요? 보안팀이면 당연히 알겠죠?
그건
게다가 은행은 절대 전화로 비밀번호를 묻지 않아요. 이건 금융감독원 규정 위반이고 은행법 제49조를 위반한 행위입니다.
사기범은 완전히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여기서 끝내지 않았어요.
자네, 지금 전화 추적되고 있는 거 알지? 내가 지금 녹음하고 있고 동시에 경찰에 신고 접수 중이야. 통신사 IP 추적까지 요청했으니까 곧 잡힐 거야.
이건 사실 블러핑이었지만 사기범은 완전히 겁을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하다고? 45년간 고객들 자산 지켜온 내가 은퇴했다고 호구로 보였나?
그리고는 정말로 경찰에 신고했고 할아버지가 제공한 상세한 정보 덕분에 일주일 뒤 사기 조직이 검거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할아버지는 지역 경찰서에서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45년 경력을 속이려 했던 게 너희의 실수였지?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은행은 절대 전화로 비밀번호를 묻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바로 끊고 공식 번호로 직접 전화하세요. 프로 앞에서 사기치려던 아마추어의 최후. 오늘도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기범을 물리치는 힘.